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에이뉴힐 가족 여러분. 벌써 10월에 세 번째 주말을 마감하고 이제 열흘 딱 남은 10월 21일 아침입니다. 안녕히 잘 보내셨습니까? 우리 에이뉴힐 사업자 대표 엄동욱 반갑습니다. 자, 아침 저녁으로 좀 날씨가 많이 시원해지고 낮에도 좀 이렇게 다닐만 할 정도로 날씨가 좋아져서 가을 단풍놀이 하기도 좋지만 사업하기도 참 좋은 계절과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바쁘게 달려오는 10월 달도 이제 중반부가 지나고 후반부가 시작되고 있으니 함께 또 10월 달도 멋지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그 성공의 8단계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 에이뉴힐의 8단계 저희가 첫 시간을 해드렸는데 오늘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제 기본적인 틀, 우리 사업의 틀을 좀 갖춰가는 그런 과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주에 했었던 우리 8단계에서 사업의 시작 단계, 준비 단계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준비를 하고 사업가의 자세나 우선순위를 놓는 부분을 우리 일반 편의점이나 이런 창업 관련한 거 비교해드리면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기타 준비해야 될 사업 초기에 할 사항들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 범하는 실수 관련한 우리 초기 사업자들이 실수 관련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 보았습니다. 자, 오늘 할 것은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Why, 어떻게 보면 꿈 가꾼다는 용어도 쓰고 영문으로 이제 드림 빌딩, 꿈을 만들어 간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전체 이 8가지 8단계 중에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이자 베이스, 튼튼한 초석, 이런 느낌을 갖는 게 이 챕터인 것 같습니다. 물론 작은 의미로서는 내가 하고 싶은 것과 관련한 그런 꿈, 돈이나 차나 집 이런 게 또 될 수도 있지만, 또한 한편으로는 내가 이 사업을 하는 이유나 내가 이 사업을 꾸준히 진행하면서 계속 점검하고 업그레이드해야 할 숙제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우리 오늘 아니면 최근에 우리 에이뉴힐 종근당 건강을 처음 접하신 분들은 어떻게 돼요? 내가 이 사업을 왜 해야 되지? 그래서 왜 이 사업을 꼭 내가 해야 되지? 다른 직업도 많고 다른 사업도 많은데 왜 굳이 에이뉴힐 사업을 해야 될지 그걸 끊임없이 이제 스스로 물어보면서 업그레이드 해야 될 숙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공적인 사업, 업적은 왜 또는 꿈으로부터 시작되는 게 많은 성공자와 다양한 분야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냥 잠자면서 소위 말하는 개꿈, 필요 없는 그냥 망상이 아니라 그 좋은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통해서 함께 그 꿈을 만들어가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약간 남들이 보기에는 이해도 좀 안 되고 나만의 스토리가 될 수 있고 다른 좀 이유가 될 수 있지만 약간 유치하고 하는 그런 꿈들이 나한테 절실하고 나만의 스토리가 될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는 내가 이 사업을 하는 이유를 생각하면 가슴이 설레이고 이렇게 좀 좋은 감정이 올라오고, 특별히 오늘 초대를 했는데 예비사업자한테 거절을 받거나 속삭이는 고객이 말썽을 피우거나 그런 걸로 저희가 상처를 받고 낙담했을 때 꿈을 생각하면 웃음이 나오고 즐거워지는 게 그런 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이 사업을 뭐 사업 열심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돈 벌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야? 딱 그렇게 시작을 했지만 이 사업을 계속하면서 본인이 아, 이 사업을 통해서 내가 어떤 걸 이룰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만들어 가듯이 교육과 훈련을 통해서 그 꿈을 계속 키워나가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한 이런 꿈들은 조금 더 구체적이 돼야 돼요. 그냥 돈 많이 버는 게 아니라 아, 나는 2024년 12월까지 5천만 원 벌 거야. 2025년 12월까지는 내가 2억을 벌 거야. 뭘 통해서? 에이뉴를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가시화를 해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이 꿈이 실제적으로 장애물을 만났을 때 내가 그거를 넘어가게 하는 힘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장애물보다는 꿈이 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하면 좋겠다, 뭐 하면 좋고 아니면 말고가 아니라 우리가 반드시 죽기 전에 이르는 버킷리스트처럼 꼭 이 사업을 통해서 해야 될 일들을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1년에 한두 번 정도 우리가 워크숍이나 세미나를 통해서 저런 꿈보드 같은 것들을 직접 만들어 보는 시간도 갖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든 데서 끝난 게 아니라 나는 이러이런 이유로 에이뉴힐 사업을 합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내가 사파이어가 되면, 다이아몬드가 되면 뭘 하고 싶습니다. 여기 나와 있듯이 저런 다이아몬드 저 사이즈를 보면 10캐럿 정도 되려나요? 저런 다이아몬드를 얻고 싶다. 이런 차를 타고 싶다. 여행을 가고 싶다. 그런 것들을 만들어 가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처음에는 단순히 에이뉴를 통해서 얼마 벌겠다의 시작이 돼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시각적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는 과정들은 필요로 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사업을 꾸준히 지탱해주고 우리에게 스스로에게 동기부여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왕이면 저희가 이 사업을 하는 이유를 생각할 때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갖고 싶은 것도 생각해 보시고, 내가 이 사업을 통해서 무엇을 갖고 싶다. 세 번째 챕터하고 우리 목표하고도 연결이 원래는 됩니다. 왜? 내가 저 차를 사고 싶은데 어떤 차를? 예를 들어 벤츠를 사고 싶다. BMW를 사고 싶다. 뭐 볼보를 이런 신형 나오면 뽑고 싶다. 볼보 C90을 뽑고 싶다. 그 볼보 차량이 한 8천만 원 하네. 그러면 그 8천만 원을 가지고 내가 일시불로도 살 수 있고 할부나 렌트도 할 수 있지만, 그거 사기 위해서는 내가 에이뉴힐에서는 사파이어 정도 돼서 500만 원 일시불로 타면 그 차에 계약금을 걸어야 되겠다. 500만 원. 그런 것들이 시간하고 나의 목표하고 꿈하고 연동되는 부분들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저렇게 내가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것들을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만드는 장치는 이 사업의 가장 디딤돌이자 베이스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위시 리스트라고 하는 거는 정말 단순한 바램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먹으면 좋고 하면 좋고 아니면 말고라는 그런 것들이고요. 버킷리스트는 정말 내가 죽기 전에 한번 꼭 해보고 싶은 일에 해당하는데요. 여기 사진 하나 보시다시피 우리 94세의 우리 어르신께서 스카이다이빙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스카이다이빙을 나는 저거 못하겠다 할 수 있는데 난 저거 죽기 전에 한번 해보고 싶다. 언제? 예, 기왕이면 에이뉴힐 사업을 통해서 무엇을 했을 때, 어느 직급을 갔을 때, 돈을 얼마만큼 벌었을 때 뭘 하겠다는 시간과 목표를 부여하는 게 저희 꿈이 되고, 죽기 전에 꼭 해봐야지, 도전해봐야지, 그런 것들이 해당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유명한 두 배우가 나오는 저 영화가 버킷리스트를 통해서 죽기 전에 한 번씩 두 분 다 이제 시한부 인생을 판정을 받고서 내가 죽기 전에 하고 싶은 일들을 써서 하나씩 하나씩 그걸 지워나가는 그런 영화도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좋은 우리는 도구를 만났습니다. 종근당건강 애인이라는 좋은 도구를 만났기 때문에 이 도구를 통해서 내가 내 인생이 어떤 꿈을 일구고 만들어 가겠다라는 부분이 참 중요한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기왕이면 구체적으로 시각적으로 제일 눈에 들어오는 게 보통 뭐예요? 갖고 싶은 것 중에 집이죠. 내가 지금 24평 살고 있는데 36평의 집을 가고 싶다. 또는 전원주택, 강아지도 바깥에서 키울 수 있고 텃밭도 갖고 수 있는 전원주택을 갖고 싶다. 현재 내가 차는 소나타인데 난 그랜저를 업고 들어가고 싶다. 수입차를 타고 싶다. 그런 갖고 싶은 것들이 리스트를 정리하면서 시각화하는 것도 필요하고요.
또한 우리 네트워크 사업, 에이뉴힐 사업을 하면서 실제로 많은 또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평소에는 우리가 가보지 못하는 여행을 좋은 파트너들과 좋은 사업자들, 심지어 또는 가족들하고 함께 갈 수 있는 기회들이 생기는 것들이 우리 사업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나는 이 사업을 통해서 우리 1년에 한 번 정도는 해외여행을 갈 거야 라는 것도 좋은 드림 빌딩, 꿈을 가꾸고 내가 이 사업을 하는 이유가 될 거기도 합니다. 또한 내가 이 사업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걸 떠나서 취미활동이나 봉사활동이나 또 다른 조금 약간 무형의 서비스 쪽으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 사업을 통해서 선교를 하고 싶다. 나는 이 사업을 통해서 돈을 벌어서 장학재단을 만들겠다. 복지 센터를 만들겠다. 그런 것도 좋은 것들이 되고, 아, 나는 우리 에이뉴힐에서 다이아몬드가 돼서 월 한 2천, 3천 벌게 되면 시골로 내려가서 내가 원래 하고 싶었던 농사를 짓고 싶다. 그런 것들도 하나의 우리가 why, 이 사업을 하는 이유로 볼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에 재미있는 말씀이 있죠. 아줌마 코피. 무슨 뜻이에요? 아, 나는 다른 건 몰라도 가사노동을, 집안 살림을 내가 벌써 30년째 해왔는데 그걸로부터 좀 독립을 하고 싶다. 상주하는 아줌마까지는 아니어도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 가사 도우미를 몇 시간만 불러도 우리 여성분들 어때요? 집안일이 행복하고 또 바깥에 일에 우리 사업에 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의 꿈의 리스트에 들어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쪼개진 여러 가지 내가 이 사업을 하는 이유를, 그래도 우리가 사업을 하려고 그러면 3분 스토리, 5분 스토리, 1분 스토리도 괜찮고요. 내가 예비 사업자나 어떤 사람 만났을 때 내가 우리 에이뉴힐 사업을, 종근당건강 에이뉴힐 사업을 하는 이유는 하고 뭐예요? 30초 1분 만에 이야기하는 훈련이 우리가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쭉 내가 이 사업을 하는 이유 또는 꿈, why 이런 것들을 샘플처럼 나열을 해드렸는데, 기왕이면 뭐예요? 맞습니다. 기왕이면 내가 제3자를 만났을 때, 심지어 엘리베이터에서 10층에 타서 1층까지 내려가는 옆집 아주머니를 만나도 우리 종근당 제품을 들고 나면 종근당 일하세요? 아, 네, 제가 종근당 에이뉴힐 사업을 하는 이유는요? 이러이런 이유. 저도 지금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하는데 처음에는 뭐예요? 아, 나는 기왕이면 명함 바꾸지 않을, 내 인생의 후반전에 있어서 좋은 유통회사, 좋은 네트워크 회사를 만나서 명함 바꾸지 않고 10년, 20년 할 수 있는 회사를 찾고 싶고 하고 싶었다. 그래서 나는 명함 바꾸지 않을 종근당건강 에이뉴힐 사업을 한다. 이런 얘기도 했고요. 또 하나는 뭐예요?
한국 시장이 지금 많은 유통이 혼란스럽습니다. 비제도권도 혼란스럽고 환경도 그렇고 경기는 계속 위축이 되고 앞으로도 여러 가지 사회 구조에 의해서 인구가 많이 늘지 않게 되면 한국은 많이 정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의 결국 좋은 먹거리와 비전은 아시아를 포함한 해외 시장을 진출인데, 해외 시장을 진출할 만한 좋은 한국 회사. 저는 눈 씻고 찾아봐도 지금 현재 우리 종근당 건강 에이뉴힐만큼 그런 해외 시장 진출에 대한 교두보나 베이스와 백그라운드가 있는 회사가 없다고 봅니다. 그런 것들이 여러분의 또는 저의 Why가 돼서 제3자 애들의 내가 이 사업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짧고 굵게 임팩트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스토리가 또 될 거고요. 또는 나는 원래 이 사업을 만나기 전에는 경제적으로 좀 힘들었고 직장 생활에서 은퇴를 하려고 하는데 퇴직할 때가 다 됐는데 일거리를 찾다가 보니 종근당 건강이라는 좋은 타이틀, 건강기능식품이라는 또 좋은 도구를 만나서 이 사업을 위해서 내가 지금 인생의 후반전을 준비하고 있다. 이 사업을 통해서 내가 노후 숙제는 끝날 수 있다. 이런 다양한 스토리들을 또 우리가 제3자한테 이야기하는 훈련을 하는 것들이 이 why를 또 우리가 쌓아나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리고 보여드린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베이스가 돼서 왜 내가 이 사업을 하는지 한번 오늘 2024년 10월 21일 하루는 점검을 하는 시간을 조금 갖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뭐 구체적으로 이런 좋은 남성분들은 나는 이런 차를 그래도 한 살은 젊었을 때 뚜껑 열리는 좀 차를 타고 싶다라든지, 주방 참 멋지죠. 예, 여성분들은 또 이게 주방 공간이 좀 넓어야지 집안에서 살림하는 맛이 난다고 하고요. 아, 그래도 우리 사랑하는 배우자한테 결혼식 때도 못 해줬던 좋은 보석을 좀 팍팍 해드리고 싶다. 내가 뭘? 에이뉴힐을 통해서 어떤 핀이 되고 얼마큼 돈을 벌 때, 단 막연하게 10년 뒤가 아니라 6개월 뒤, 1년 뒤 날짜를 부여해서 하는 부분이 참 중요한 것 같고요. 거기에다가 또 저희가 이 사업을 또 하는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좋은 여행지에 좋은 분들하고 함께 규칙적으로 꾸준히 내가 이 사업을 통해서 일정 직급 이상, 저희 에이뉴힐로 얘기하면 루비 이상이 되면 그래도 1년에 한 번 이상은 해외여행을 꾸준히 갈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다른 직장이나 다른 일반 자영업에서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함께 하는 것들이 우리 에이뉴힐 사업을 하는 이유, 여러분의 Why이자 드림 빌딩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에이뉴힐의 8단계 중에서 두 번째 꿈 가꾸기, Why, 꿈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나눴습니다.
각각 우리 사업자분들은 이 사업을 한 이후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궁극에는 뭐예요? 우리가 이런 좋은 도구와 좋은 회사를 만났기 때문에 이 사업을 통해서 내가 원래 숨겨졌던 꿈이나 어려서부터 하고 싶었던 거나 지금 경제적인 숙제나 은퇴 준비나 다양한 것들을 이 사업의 좋은 도구를 통해서 우리가 모두가 이루어지고 성취하는 한 순간과 타이밍들이 다 되셨으면 합니다. 오프닝 때 말씀드렸지만 이제 열흘 남짓 남은 10월달 좋은 프로모션도 많잖아요. 신제품도 뭐 화장품과 당코치, 다이어트 코치, 다이어트 코치 먹고 했는데 용량이 우리 캔서 코치보다도 많고 또 포만감도 좀 있더라고요. 그런 신제품을 통해서도 뭐예요? 기존 사업자와 기존의 제품을 썼던 고객들, 락토핏 하나만 썼던 고객들 제품을 추가로 늘려가게 또 해주시고 또 업그레이드하게 해주시고 이 사업에 관심을 갖게 해주시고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10월 후반부도 함께 화이팅해서 좋은 결실 함께 만들어 가시는 후반부가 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